네, 출어패 네 번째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보시면요. The danger 주어 나왔어요. 그 다음에 is 동사 나왔죠. 비동사 나온 다음에 what이냐 that이냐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얘는 이제 또 명사절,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절을 물어보는 걸 거예요. 벌써 출어패에서만 세 번째 뭐 나오고 있는데 정말 자주 출제가 되는 패턴을 가지고 있는 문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많이 물어보는 이유는 저번에도 설명했지만 둘 다 뭐뭐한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대신에 이제 차이를 보자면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하게 나오고 that은 뒤에가 완전하게 나와요. 해석이 똑같지만 뒤에가 이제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주 물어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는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구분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눈이 좀 있어야 되겠죠. 뒤에 문장 보시면 one day 얘는 이제 어느 날이라는 이제 부사로 쓰였고요. You 주어, look around 동사예요. 이건 완전 자동사고요. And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동사 나옵니다. 그리고 당신은 깨닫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요. 또 that절을 또 깨닫게 된대요. 그럼 that절이 이 realize의 목적절이 될 거예요. 뒤에 보면 또 뒤에를 또 봐야 되죠. You, 당신은 are deep, 이제 깊이 있다. In this comfortable rut 했으니까 이 편안한 rut 했으니까 이 생활에 이 이제 구렁에 깊이 빠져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가 이제 이 두 번째 that도 뒤에가 완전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나왔던 비동사 뒤에 that도 완전하기 때문에 이때는 들어가야 되는 게 여기서 that이 되겠죠. 그래서 완전하게 나왔기 때문에 뒤에 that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2번 보시면요. And 그리고 it is a situation. 이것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it이 주어로 쓰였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 그 다음에 a situation, 보어까지 완전하게 나왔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what이냐 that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선생님이 아까는요, 명사절 that을 얘기했었어요. 명사절 that과 명사절 what을 구분을 하는 문제였고요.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됐냐면 뒤에 문장 한번 먼저 보실게요. 왜냐면 이 what이 that이 어떻게 쓰였냐라고 보기 위해서는 뒤에 문장을 또 따져봐야 되거든요. Many working people 주어, worry 동사, 그 다음에 that부터 they are in now 해서 이제 얘가 목적어 자리에 나온 완전한 문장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that이 나온다라는 건 우리가 알 수 있겠죠. What은 뒤에가 무조건 불완전하기 때문에요. 어쨌든 여기 that이라는 거를 찾아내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쓰인 이 that은 어떻게 쓰였느냐? 명사절이냐 아니냐 이건 거죠. 그러면은 뒤에 이 앞에는 이미 문장이 끝났어요. 이 주어, 비동사, 그 다음에 보어까지 완전하게 나왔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 볼 수가 있냐면 동격의 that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동격의 that이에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that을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that이 쓰일 수 있는 거 접속사로 쓰였을 때 세 가지로 쓰일 수가 있어요. 크게 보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우리 방금 했었던 명사절 that 1번에서 봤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격의 that이 있어요. 동격의 that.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관계대명사 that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명사절 that 같은 경우는 이 자체가 주목보 자리 들어가요. 주목보. 자, 그래서 뭐뭐한 것이라고 해석된다고 위에서도 얘기를 했고요. 동격의 that인 경우에는 앞에 있는 명사와 동격을 이루게 돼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뒤에 완전하게 나옵니다. 이 that도 완전하게, 위에 있는 명사절 that도 완전하게 나오고 동격의 that도 완전하게 나와요. 자, 근데 관계대명사 that 같은 경우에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있는 관계에 있는 명사 하나가 빠져서요. 불완전하게 나올 거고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 접속사일 거예요. 문법적인 차이는 뒤에가 불완전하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이유는요. 뒤에 문장을 먼저 확인하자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완전하게 나왔을 때는 동격의 that이 맞느냐라고 따져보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주목보 자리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쓰인 that은 바로 동격의 that이다. 그래서 뭐뭐 하다는 이라고 해석하면 되거든요. 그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 그것은 상황이다. 어떤 상황? 많은 일하는 사람들이 그들이 지금 현재에 처해 있다라고 걱정하는 그러한 상황이다. 해서 동격의 that으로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that이 쓰임이 좀 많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3번으로 들어가 볼게요. The gap 해서 이제 그 차이는요. <clears throat> 주어 나왔고요. Between 이렇게 들어갔어요. Between the number of births and death에서 여기까지가 between A and B로 들어간 이제 그 뭐죠? 앞에 있는 갭을 수식해주고 있는 형용사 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between A and B는 해석이 A와 B 사이에 이렇게 해석이 될 거예요. 자, the number는 또 기억해야 되는 게 the number는 뭐뭐의 수예요. The number는 뭐뭐의 수. 얘랑 이제 가끔 물어보는 거는 a number of가 이제 있겠죠. 자, a number of는요, 많은 이라는 뜻으로 many랑 같습니다. 여기서는 뭐뭐의 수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여기 이렇게 쓰였어요. 자, 그러면 이제 birth, 출생과 death, 사망자 사이의 수, 그러니까 출생자 수와 사망자 수 차이의 갭은, 차이는 해서 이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됩니다. 자, 선생님이 이제 이 항상 문법 문제를 풀 때는 그 문장의 주어와 그 문장의 동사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between A and B가 들어가서 수식어구가 좀 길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맨 앞에 있는 the gap이라는 주어를 찾아낼 수 있느냐 요거를 물어보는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the gap이 주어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동사 자리에 단수인 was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갭은요, 차이는요, 가장 컸습니다. 2016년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문제를 이제 문법 문제를 특히나 풀어낼 때는 주어 동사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4번. 또 나왔네요. The number. 해서 이제 아까 설명했지만 위에서 보시면 the number of랑 a number of 설명한 거 잘 기억해 두시고 이제 체크 잘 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4번도 마찬가지예요. The number를 나왔기 때문에 the number이 주어예요. 얘가 수일치를 보면요. 위에는 a number of는 many이기 때문에 뒤에 복수명사가 나올 거고 그 복수명사가 이제 주어일 거예요. 근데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이기 때문에 이 수가 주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단수 취급해야지 맞아요. 그래서 the number of는 이제 단수입니다. 여기서 그걸 물어보는 문제는 아니지만요. 자, 그래서 the number of death, 그 사망자의 수는요, increased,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동사, 주어 동사 끝났어요. 왜냐면 increase가 1형식 완전 자동사였거든요. 그래서 이 동사를 수식해주는 steadily라는 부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뭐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한 다음에 while이냐 이제 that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죠. 그래서 이제 while도 during도 보면은 뭐뭐 동안이란 뜻이에요. 하지만 while은 이제 접속사고요. During은 전치사기 때문에 while 뒤에는 주어 동사 또는 주어 동사를 줄인 ing형이 들어가게 되고요. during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the whole period에서 이제 전체 기간 동안에 하는 이제 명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필요한 거는 이제 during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이제 그 전체 기간 동안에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뒤에 더 보시면은 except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란 뜻이죠. 자, 무엇을 제외하고는요? The period from 2018 to 2019. 그러니까 2018년과 2019년까지의 그런 기간을 제외하고는 전체 기간 동안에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이런 건 도표 문제에서 좀 많이 볼 수 있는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뭐 다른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도표 문제 풀 때 이 steadily 잘 보셔야 돼요. 꾸준히라는 거는 어떤 예외 이렇게 뒤에서 except라는 표현이 없었다면 이제 한 번도 이제 떨어짐이 없이 계속 증가를 해야 돼요. 도표 문제에서 이런 거 자주 물어보니까 이런 표현 나오면 잘 보시고요. 자, 우리는 5번으로 다시 넘어가 볼게요. 자, 릴리안 블랜드는요, 얘가 이제 주어가 되겠네요. Was born, was bearing. 해서 이거 bearing 본 적 잘 없으시죠? bear이라는 동사에서 나온 거예요. 이 bear이 이제 참다란 뜻도 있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낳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bear이 이제 3단 변화가 bear, bore, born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자주 보는 태어나다라는 이제 뜻으로 쓰일 때는 여기 born 얘를 계속해서 보는 거예요. 태어나다 이렇게 될 때는요, 항상 이제 be born이라는 표현으로 써야지 태어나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 태어나다.
항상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was born, 태어났습니다. 이제 수동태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태어났는데요. In Kent, 켄트, 잉글랜드 지역에 켄트에서 태어났대요. 근데 in 1878 했으니까 1878년에요. 그래서 얘는 이제 어려운 거 없었어요. Be born 항상 이렇게 쓰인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6번 보시면 unlike 얘 전치사죠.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들어갈 거예요. 뭐뭐와는 달리. 이렇게 해석이 될 건데 most other girls, 다른 소녀들과는 달리요. 근데 어디에 있냐면 at the time, 그 당시에 그 대부분 다른 이제 대부분의 다른 소녀들과는 달리. 자, 여기까지는 전명구로 문장의 형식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어떤 이제 수식어구였어요. 자, she, 그녀는요, wore, 입었대요. trousers 했으니까 바지를 입었대요. 자, 이 wore는 3단 변화가 어떻게 되냐면 wear, 입다죠. wore, worn 이렇게 있으니까요. 3단 변화 기억하시고요. Trouser를 입었어요. 그런 다음에요. 이거 동사 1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and로 나와서 얘 동사 자리냐 아니냐 이렇게 들어갔어요. and가 딱 들어가는 순간 병렬 구조구나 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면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선 trouser이랑 병렬을 해줄 게 아니라면 동사 병렬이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뒤에 또 동사가 없어야 되겠죠, 그러면. 그럼 뒤에 문장을 먼저 볼게요. 뒤에 문장 보면 her time, 그녀의 시간을 그 다음에 enjoying, 뭐 하면서 보내, 즐기면서 보냈대요. 자, 이거는 이제 spend 그 다음에 시간 돈 그 다음에 ing 구문이죠. 뭐뭐 하는데 무엇 무엇을 쓰다, 뭐 시간 돈을 쓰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이제 구문일 거예요. 근데 보내는데 뭘 즐기냐면 adventurous activities 했으니까 뭔가 이제 뭐 모험적인 그런 활동들을 즐기느라고 시간을 보냈대요. Like horse riding and hunting 했으니까 뭐 이제 승마와 사냥과 같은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면 여기 뒤에 다시 동사가 없었기 때문에 spent 들어가서 앞에 있는 were가 병렬이 되는 두 번째 동사가 되겠네요. 동사 2번이었어요. 자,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그 당시에 다른 소녀들과는 달리 그녀는 바지를 입었고 그녀의 시간을 이제 어떤 모험적인 활동, 뭐 horse riding 했으니까 승마나 사냥과 같은 모험적인 활동을 즐기는데 사용하였다, 썼다, 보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출어패 네 번째 수업 마치겠습니다.